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네. 지난주에 제가 인사를 못 드리고 오늘 섰습니다. 어쨌든 너무 수고 많습니다. 또 저기 있는 경찰분들 너무 수고 많습니다. 이러한 이 좋은 가을밤에 우리가 그래도 각자의 주말 약속을 미루고 이렇게 오셨다는 것, 사실 여기 계신 분 한 분 한 분의 어떤 이해관계가 아니라 우리의 건강한 사회, 그리고 상식이 통하는 우리나라, 우리 민족을 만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 좋은 가을밤을 이렇게 보냈을 뿐이 없게 된, 그렇지만 또한 이 순간이 결국 우리 민족 역사의 시간에 각인이 되고 길이 길이 남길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면서 제가 마무리 발언으로 마무리하고 싶은 것은, 이토록 본인이 아니라 우리 사회를 위해서, 우리 민족을 위해서, 우리 역사를 위해서 이렇게 거리에 나오신 분, 우리 각자 한 분 한 분에게 자기 자신에게 칭찬과 위로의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서 계신 모든 분들 스스로를 칭찬하고 스스로를 위안을 해주십시오. 여러분이야말로 우리나라를, 역사를 지탱하는 힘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런 면에서 네, 그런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는 이 힘이 우리 계속 이어지고 촛불행동의 전국 대회로 이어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만, 하나 제가 조금 오늘 아쉬운 게 있어요. 김건희특검 맞죠?
네.
윤석열퇴진 당연합니다.
네.
근데 하나 더, 한동훈 탄핵. 예, 여러분, 제가 한동훈 그러면 탄핵하라 한번 해주십시오. 한동훈! 네, 지금 이 모든 상황은 국민의 인권과 우리 사-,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 이, 일을 해야 될 검찰이 모두 정치 검찰로 변해서 정부 요직을 차지하고 심지어 본인의 상급자와 임명자에까지 들이댄 윤석열이 정치 검사로서 이렇게 정치 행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국격과 우리 민족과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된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반드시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상징적인 세 인물입니다만 결국 그들이 형성하고 있는 정치 검찰 세력의 타도야말로 우리의 기본적인 자세여야 된다고 봅니다. 제가 정치 검찰 그러면 타도하자 해주십시오. 정치 검찰 타도하자! 타도하자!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마지막 구호를 몇 가지 외치고 정리해 볼까 합니다. 저기 세 인물만 말씀하셨는데 우리 한 놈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다 내갑시다, 여러분!